안녕하세요. 즐거운 초등영어의 지니쌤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초등 때 놀아도 된다. <laughs> 마음껏 노세요. 라는 이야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제가 유튜브 보면 이런 이야기들 많더라고요. 초등 시기에 전문가분들이 많이 놀게 해주세요. 어, 공부는 너무 과하게 시키지 마세요. 라는 이야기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그렇게 했더니 중학교 때 가서 이렇게 늦어졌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나 어, 제 유튜브에서 이제 요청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고학년인데 영어가 조금 부족한 아이들, 이제 막 파닉스도 아직 잘 못 읽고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왜 이런 아이들이 생겨났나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 초등 시기에 마음껏 노세요에 대한 어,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말을 말 그대로 받아들이면 정말 어, 아무것도 안 하고 막 게임만 하고 뭐 그냥 잠만 자고 이렇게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이 학기 이제 시작이잖아요. 그거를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좀 상기시켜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제가 생각하는 초등 때 노세요, 놀아도 됩니다 라는 의미, 첫 번째 의미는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공부는 어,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학습을 하지 마세요 라는 말이 배움을 멈추라는 것과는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학습이 배움 아니에요? 왜 이게 다르다고 말씀하시죠? 라고 하실 텐데, 자, 학습이라고 하는 거는요, 정말 딱 각 잡고 앉아서 막 노트에 쓰면서 하는 그런 공부 있잖아요. 그런 공부의 양을 너무 과하게 하지 마시라는 게 초등 시기에는 학습을 너무 과하게 하지 마세요 라는 말의 뜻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배움이라고 좀 더 넓은 개념으로 생각을 해보면은요, 습득이라는 단계가 있어요. 자, 우리가 견학을 하고 그 다음에 자연을 관찰을 하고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습득되는 것, 그 다음에 어른들의 어떤 태도나 행동을 보고 우리가 예의범절을 배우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생활 속에서 배움이라는 어떤 카테고리 안에서 어, 해야 될 것들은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다시 말하면은요, 우리가 과하게 막 학습을 할 필요는 없지만 정규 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공교육에서 배우고 있는 이런 학습들의 결손은 절대로 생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마음껏 놀아도 된다고 해서 학습에 결손이 생기는 것까지 그냥 두고 보시는 경우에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초등 고학년이 돼서 중학교, 중학생이 돼서 후회를 하는 경우가 바로 이런 지점들이에요.
저는 솔직히 초등 때 너무 과한 선행은 오히려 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과하게 선행을 할 필요는 없다라는 의미를요, 그냥 놀아도 된다, 천천히 가도 된다의 의미로 받아들여서 학습 결손이 생겼는데도 그걸 채워주지 않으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학습을 과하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배움을 멈춘다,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공교육에 학습 결손이 생긴다까지 가는 건 안 된다. 그건 반드시 경계하셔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초등 오, 육인데 아직도 파닉스 음가를 정확하게 모르거나 파닉스가 부족해요. 아이가 잘 읽지 못해요. 이거는 공교육의 영어 학습을 제대로 따라가고 있지 못했다는 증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초등 삼 학년 때쯤에는 우리 아이들이 파닉스를 어느 정도 알고 학교 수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 이게 학습 결손이 없는 어떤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어, 뭐 텃밭이나 이런 거 농작물 키워보신 경험 있으세요? 만약에 없으시다고 하면 저는 어머님들, 아버님들 이렇게 농사 지어보는 경험, 그 동네 텃밭 조그맣게, 그 다음에 뭐 집에 베란다도 괜찮아요. 그렇게 농사 경험을 어머님이랑 아이들이랑 같이 해보는 거 저는 좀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제가 그걸 해보고 깨달은 게 굉장히 많았어요. 자, 우리가 농작물을 심으면요, 당장 뭔가 열매가 어, 열리기를 기대를 하지만 우리가 막상 해보면 생각보다 그 열매가 맺는 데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그리고 그것의 또 기본은요, 이게 뭐 텃밭 같은 거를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텃밭에 있는 땅 있죠. 땅을 굉장히 고르게 하고 어, 돌멩이나 이런 것들 없이 땅을 막 고르게 평편하게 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좋은 흙을 네, 넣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식물을 잘 심어야 돼요. 정말 네, 흔들리지 않게 잘 심고 그 다음에 물을 주고 햇빛이 비추고 그 다음에 뭐 비도 내리고 바람도 맞고 하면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네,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느 날 아침에 딱 나갔는데, 텃밭에 나갔는데 이렇게 열매가 맺혀져 있는 거를 네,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기를 우리는 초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초등학생 때 아이들한테 기본기를 잘 닦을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주셔야 돼요. 근데 그 기본기를 닦는 건 당장 눈앞에 열매가 보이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 시간이 굉장히 많이 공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그 시간에 시간을 쏟아야 되는 거는 분명히 이유가 있죠.
땅이 너무 척박하잖아요. 열매가 잘 맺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땅 고르기나 어, 흙에 대한 기본 바탕을 잘 해놓지 않으면 그 열매가 많이 수확이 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걸 잘 인지하시고 초등 시기에 놀아야 되는 것이라고 하면 우리가 과도하게 어떤 결과나 성취 이런 것들을 얻으려고 하기보다는요, 아주 기본기, 기본기를 잘 쌓는 데 시간을 많이 투자하시기를 저는 이, 어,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그걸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조금 놀아도 되고 다양한 경험을 해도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이들한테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하게 하셔서 보는 시야를 넓히시고요. 그래서 단단한 자기만의 땅을 잘 고르고 그다음 영양분을 많이 채워 넣는 그 시기를 우리가 초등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요, 여러분, 어, 어떤 기술을 넣는 게 아니에요. 기본기를 익히는 거예요. 기본기를 익힌 다음에 그 위에다가 스킬을 막 얹으면 너무 잘 들어가겠죠. 네, 너무 잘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초등시기에 자꾸 스킬을 익히려고 해요. 어떤 기술을 자꾸 습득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기술은요, 금방 동이 나요. 네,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면 기본기 바탕이 안 돼 있는 아이들은 아무리 기술이 뛰어나도 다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중고등 가서 무너지는 아이들이 이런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초등 때 충분히 놀았다라고 하는 거는 충분한 경험을 했다는 거고 충분히 다양한 배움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기본기가 튼튼하게 탄탄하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중고등에 가서 기술을 얹었을 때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어, 자, 세 번째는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어, 우리가 놀지만요, 놀지만, 어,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농촌 유학을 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농촌 유학을 가서 많은 서울에서 막 열심히 학원 다니고 했던 친구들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놀았던 거는 사실이에요. 그 놀았다라고 하는 거는 자연 속에서 뛰어놀았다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예술 활동 체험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 제가 항상 절대 빼먹지 않고 했던 것이 루틴이에요. 아침 루틴, 오후 루틴, 그러니까 학교 갔다 와서의 루틴과 아침에 학교 가기 전에 했던 루틴, 이 두 가지는 절대로 놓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서울에 있는 다른 친구들만큼 저희 아이들이 학원을 가서 돌아가는 그런 루틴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그것들을 꼭 지키게 했었는데요. 이게 바로 학습 습관입니다. 이 초등 때 학습 습관과 루틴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은 아이들은요, 자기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 이게 동기가 흔들릴 때 몸도 같이 금방 흔들려요. 근데 몸이 그냥 자동화되어 있는 <laughs> 아이들이 있어요. 그냥 원래 해야 되는 건가 보다 하고, 음, 이거에 대한 별로 의심을 하지 않게 어렸을 때부터 습관화를 시켜주면요, 어, 나중에 커서 자기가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겠죠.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고 내가 왜 이렇게까지 힘들게 해야 되냐를 생각했을 때도 아주 많이 무너지지 않아요. 몸에 배인 습관들은 사실 잘 무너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은 초등 시기에 아무리 우리 아이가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학습은 조금 배제하더라도 놀리, 놀리고 싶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그 와중에서도 반드시 지켜야 될 몇 가지, 집안마다 좀 다를 거예요. 우리 집에서는 이거 꼭 지켜야 돼 라고 하는 것들, 뭐 정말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독서를 하루에 어, 시간을 정해서 몇 시간씩, 한 몇 분씩 또는 몇 권씩 이렇게 하는 것, 그러니까 굉장히 정해진 반드시 우리 집에선 해야 되는 그런 규칙들이 있다라는 거를 아이들한테 어렸을 때부터 좀 인지를 시켜주시면 그건 잘 무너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기지 않으시기 위해서는 어머님들의 일단 굳은 의지가 <laughs> 필요하세요. 아이가 징징거리고 뭐하고 뭐 해도 그냥 그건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잡아주시는 게 초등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그냥 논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기억하실 거예요. 초등 시기에 배움을 멈춰서는 안 된다. 두 번째, 그것이 결국 학습 결손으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 세 번째, 그래서 우리는 기본기를 탄탄하게 해야 되는 것이지 기술을 얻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루틴을 생활화해야 된다. 아시겠죠? 우리가 초등 때 놀아도 돼요 라고 하는 전문가들의 말씀은 요 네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어, 그 이야기들에 귀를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니쌤은 다음 주에 또 좋은 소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